핸드폰을 하다가 잠들기 전 불을 꺼야 하는데 전등 스위치가 너무 멀리 있어 끌어가기 귀찮았던 적 있지 않으신가요? 더운 여름날 피곤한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집안은 예상보다 더워 에어컨을 가동했지만 천천히 시원해지는 바람에 기다리는 동안 조금 불편했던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전등 스위치나 에어컨 등의 가전제품에 아두이노, 센서, 그리고 통신을 연결시켜 사물 인터넷으로 만들면 핸드폰 앱을 통한 원격으로 불을 켜고 끌 수 있고 에어컨도 미리 틀어 방안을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런 가전제품을 IoT화한 것들을 바로 IoT 가전이라고 합니다. L사에서 이미 예쁘고 유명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중에 파는 IoT 가전을 사기엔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번 강의를 통해 IoT 센서와 가전을 접목시켜 직접 만들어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자 합니다. 회사에서 만든 것처럼 디자인을 아주 예쁘게 만들지 못하더라도 우리 스스로 직접 만들어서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봅시다. 일단 직접 만들어 보기 전에 우선 아두이노 센서에 대해서 무엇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하지만 센서의 종류는 매우 다양하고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초급 아두이노 키트에 내포되어 있는 센서들을 먼저 배워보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2강에서는 앞으로 있을 강의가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에 대한 순서를 설명해드리고 강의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센서들은 스스로 공부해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